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을 깨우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 드린 손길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새벽을 깨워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시고 이 시간 귀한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정성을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고 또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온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105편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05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시편 105편 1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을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제목으로 우리 그 교재 큐티 말씀 제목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제가 제목을 지을 때는 고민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말씀에 그대로 나와 있는 제목으로 이렇게 적혀 있을 때는 너무 마음이 편안합니다. 이 말씀 그 자체로 은혜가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보다 더 기쁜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 어떤 일로 기뻐하십니까? 우리가 보통 기뻐할 때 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누군가요? 보통 일반적으로 자녀들을 먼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 생각하면서, 물론 이제 아니신 분들도 계세요. 제가 조금 다 전체적으로 빨라서 그런지 이제 요즘 나이가 조금 드는지 <clears throat> 나이가 들면 부모님 생각이 먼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철드는 거죠, 그죠? <laughs> 그래서 제 나이 때 보통 아직은 아이들, 자녀들 기르고 자녀들이 먼저 생각나고 또 그들을 케어하고 하는 게 보통 일반적으로 우선순위인데, 이제 저는 이제 조금 부모님들이 이제 생각이 먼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 어른들이 한 60대쯤 되시면 이제 부모님 생각을 훨씬 더 많이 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얼핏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보다 한 10년씩 더 빠르게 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내는 것 같은데, 근데 성경이 그 말씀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우리가 인식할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우리가 내리사랑이라 그러잖아요. 먼저는 자녀를 사랑하고 또 이렇게 내려줘야, 그래야 그 우리의 손길이 필요하고 우리의 손이 없이는 자랄 수 없는 것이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 그렇게 사랑을 듬뿍 우리가 부모님으로부터 또 어른으로부터 받은 것을 이제 자녀에게 넘겨주고, 잘 어느 정도 성장하고 부모의 손이 필요 없을 때쯤 되면 자식 키워봐야 다 헛거야 <laughs> 이렇게 하고, 그때서 아, 우리 부모님이 나를 기르면서 이렇게 힘드셨다가 또 어느 순간이 돼서는 이렇게 허탈하셨다가 또 어느 순간이 돼서는 이렇게 외로워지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부모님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아닐까, 그냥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젊은 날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러니까 철들어라. <laughs> 한마디로 그런 말씀이에요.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너무너무 정확합니다. 너희 젊을 때에. 그러니까 다 내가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자녀를 먼저 생각하고 먼저 기르고 하는 거는 당연한 이치긴 한데, 그거는 내가 하나님이 창조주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을 조금이라도 알라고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철이 나면 어떻게 해요? 부모님을 생각하는 것처럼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조금이라도 힘 있을 때, 또 부모님께 할 수 있을 때 그때 생각하라, 그런 뜻으로 너희 젊은 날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이런 말씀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주실 때에는 시편은 참 우리에게 감동을 많이 주는 말씀입니다. 이 사람은 감동적인 멘트나 감동적인 이야기가 나오면 어떻게 되죠? 마음이 움직여요. 그럼 마음이 움직이면 뭐가 나와요? 지갑이 열리잖아요. 너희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게 마음이 열린다는 것은 그것을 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감동을 받고, 감동을 받으면 어떻게 해요? 원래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투자 또는 많은 지출을 하게 되는 거죠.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오늘 시편 105편 기자의 글을 보면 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어요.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그 이야기는 성경에서는 반복하는 것은 두 가지라는데, 같은 단어를 사용해서 반복하는 것은 강조의 의미가 강하고, 다른 단어들을 사용해서 반복하는 것은 감격의 의미가 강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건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 이름을 불러 만민 중에 알게 하며 그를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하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말하래요. 감격스러운 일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요. 또 이제 하나 이제 예를 들자면 자녀들 기를 때 보통 엄마는 거짓말쟁이라고 그러잖아요. 애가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엄마 불렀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옹알이 했는데 엄마 불렀다고 하잖아요. 근데 더 거짓말쟁이가 되려면 누가 되죠? 손주 보시면 더 거짓말쟁이가 <laughs> 되시죠. 그리고 손주를 보신 분들은 제가 10분 중에 한 9분은 그러셨어요. 휴대폰 들고 다니면서 우리 손주 좀 볼래? <laughs> 그러고 자랑하신단 말이에요. 너무 기쁘고 감격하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내 손주 자랑 좀 들어, 밥 사줄게. <laughs> 오죽하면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밥 먹고 내 자랑 좀 들어줘 라고 할 만큼 기쁘고 즐거운 일은 말하지 않을 수 없고 감격스러운 일은 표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우리를 사랑하심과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들을 감격스럽게 바라볼 때에는 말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조금 덜 느낀 거든지 아니면 너무 내성적이든지. 근데 크리스찬이 되면 그것을 표현해야 합니다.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만물과 그 모든 것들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첫 번째 의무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의 하신 일, 향하신 일, 창조하신 일, 그분이 베풀어 놓으신 모든 우주 만물을 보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다 보면 와, 감격스럽죠. 너무너무 엄청난 일을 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찬양은 특권이고 감사는 특권입니다. 감사는 할 수 있는 사람에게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그 행사를 알게 하고 그 이름을 자랑하랍니다. 1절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할 수만 있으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게 하고 그가 하신 일, 또 그 이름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라고 합니다. 보통은 우리가 자랑하는 것을 이제 겸손히 하도록 하지만 하나님을 자랑하는 일에 있어서는 겸손하면 안 돼요. 겸손할 필요가 없어요. 우주 만물의 주재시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유일한 이름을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바라기입니다. 하나님 바라기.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야 됩니다. 여기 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범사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구하라. 하나님 얼굴을 구하다, 이런 뜻은 하나님을 향하라는 거죠. 서로가 우리가 대화할 때 얼굴을 보고 대화를 하잖아요. 눈빛을 교환하거나 이렇게 바라보고 대화를 하잖아요. 하나님과 항상 교통하고 항상 하나님과 교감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지지 않도록 항상 인정하라는 거예요. 범사에 인정하라는 이 말씀 속에는 굉장히 깊은 뜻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드시고 고난이 없게 하셨으면 참 좋은데 이 땅에 고난을 가지고 끌고 들어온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아담으로부터. 그러니까 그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인정하는 거죠. 어떻게 인정하냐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께서 결국 이 고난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실 것, 우리를 구원하실 그 놀라운 섭리와 계획을 갖고 계신 아바 아버지심을 믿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겁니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 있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향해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늘 생각하는 거예요. 늘. 자녀를 기를 때는 그 눈동자가 혹시나 다칠세라, 넘어질세라, 항상 그 눈을 그 자녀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에 10분의 1만 부모에게 해도 세상에 날 수 없는 효자라고 할 만큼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과 같아요. 하나님 바라라, 하나님 바라보라, 그 얼굴을 하나님께 향하라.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한 번도 눈을 돌리거나 얼굴을 돌리신 적이 없어요. 항상 우리를, 그 부모가 자녀를 어린, 아주 어린 자녀, 갓난아이를 기를 때처럼 하나님 우리를 항상 그렇게 바라보고 계셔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서로 마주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는 것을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모든 순간에 하나님 기억하는 저 여러분 되셔서 그 하나님을 통해서 받으시는 은혜를 또 내가 누리고, 그럼 누려서 넘치면 어떻게 하죠? 아까 하나님 이름을 자랑하듯이 넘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갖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흘러 넘치는데. 그래서 나누는 거예요. 넘쳐서 나누는 거 얼마나 복입니까? 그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항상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을 보고 베풀라? 아니요. 내가 말한 것을 믿고 베풀라. 그러면 내가 너희 창고를 채우지 않는가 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렇게 채우시고 이렇게 부으실 것을 믿고 베풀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 창고를 채워주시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마지막 말씀은 약속의 성취입니다. 그 언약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오늘 말씀 중에 8절에서 11절에 보면 같은 단어를 또 여러분 같은 뜻의 말을 다른 단어로 사용합니다. 아브라함에겐 언약을, 이삭에겐 맹세를, 야곱에게는 율례를 이렇게 사용하는데 같은 말씀인 거예요. 같은 뜻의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과 맺은 언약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거예요. 그 성취된다는 이유는 뭐냐면 신실하심 때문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진다. 우리가 약속하면 어떻게 되죠? 반드시 지키나요? 반드시 지키면 너무 좋은 거예요. 반드시 지키면. 그런데 우리가 자녀들과 약속을 했을 때도 그래요. 자녀들이 엄마는 왜 약속을 안 지켜? 아빠는 왜 약속을 안 지켜? 이렇게 따지고 들 때가 종종 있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자녀들이 부모와 약속을 얼마나 잘 지키는지 생각해 보면 부모는 약속하지 않은 것도 계속해서 공급해주고 계속해서 신실하게 그 자녀를 그 말 할 때까지 키웠습니다. 엄마는 왜 약속을 안 지켜? 이 말을 할 때까지 키웠습니다. 근데 그 기억조차도 못해요. 그런데 그 말을 할 쯤 돼서부터 잘 지키어야 됩니다. 더 어렸을 때보다. 왜냐하면 그 이야기를 하는 순간부터 지켜진 약속들의 반복이 그 자녀의 약속에 대한 인식, 생각, 기준 이런 것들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할 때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손 내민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택하사 내가 너와 언약을 맺겠다.
그 언약은 영원하다. 그리고 이삭을 불러서 내가 너를 복주고 복줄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야곱을 통해서 너로 큰 민족을 여러 지파를 풍성하게 만들 것이고 너희 지파들이 내 말을 잘 따르면, 여호와의 율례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면 내가 어떻게 복을 주는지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지키지 않을 때는 또 어떻게 벌을 내리시는지 그것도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데 복은, 그러니까 지킬 때는 복으로, 지키지 않을 때는 그에 대한 합당한 벌로 지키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언약의 말씀은 영원하다. 여호와 언약의 말씀은 영원하다. 말씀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시편 기자의 105편 1절부터 11절에 특별히 1절에서 4절은 감사와 찬양, 감사와 찬양. 이것은 특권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니 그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게 하고 그 이름을 자랑하는 일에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바라기. 하나님과 늘 교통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며, 여러분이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은 늘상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로 향하신다는 것은 그 복을, 그 은혜를 늘 준비하시고 주시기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기만 하면 어떻게 해요? 준비된 복이 쏟아져 내립니다. 마지막은 언약의 성취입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지켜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을 먼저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택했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렸고 그래서 너는 내 것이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선다. 여러분, 세상의 것은 한계가 있고 유한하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 땅에서 영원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뿐이에요. 이 땅에서 영원한 것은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함으로 저와 여러분이 그 주시는 복과 그 은혜를 누리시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합니다. 429장 찬송. 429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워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우리 이 시간은 기도할 텐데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감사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과 언약의 성취됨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서 영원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고 복이고 능력임을 기억함으로써 하나님의 복을 늘 항상 한결같이 넘치도록 누리는 우리 성민의 모든 지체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그 말씀을 놓고 또한 교회와 또 담임 목사님과 여러분 각자 기도 소원도까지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 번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찬양할 특권을 주셔서 하나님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며 여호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주신 복을 늘 기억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